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오늘 임기천에 나왔습니다. 뭐 이 동네가 마을 솔밭길인, 솔밭 마을인가 그렇습니다. <laughs> 정확한 건 오다가 이정표를 보긴 봤는데, 아, 마을 솔밭 마을, 좀 이름이 깁니다. 임기, 낙동강 상류 임기입니다. 아, 오늘 아, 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아, 태백에도 아침에는 진눈깨비가 내렸습니다. 여기는 뭐 계속 이렇게 비가 내리는데, 아, K수양 누님 모시고 돌구경 나왔습니다. <laughs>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누님이 아주 <laughs> 우위에다가 우산에다가 아주 중무장을 하고 나오셨습니다. 이야, 참 미사가 아름답네. 와, 작품이 좀 보여야 좋은데. 하하. 야, 참 호박서 아름답습니다. 아, 비가 와서 아주 돌들이 탱글탱글합니다. 하하. 이야, 아, 이건 뭐야? 어휴. 야, 돌이 얼었네. 돌이 얼었습니다. 새벽에 기온이 여기도 내려간 상태에서 비가 오니까 아, 돌이 그냥 아주 미끌미끌합니다. 얼어가지고. 와, 아, 이것도 참 아름답습니다. 단풍석인데, 아, 이야, 이거 노을석 참 엄청나네. <laughs> 아휴, 꿈쩍도 안 합니다. 깊이 박혀 있어가지고. 이야, 야, 이건 아유, 대단하네. 야, 이거 뭐 엄청난 돌인데, 엄청난데. 참 오석처럼 아주, 야, 참 아름답습니다. 반질반질한 게. 예, 보십시오. 돌이 얼어가지고 <laughs> 이야, 엄청나네. 아주 미끌미끌합니다. 얼어가지고. 아유, 이야, 오늘 이 비가 끊치면은 또 날씨가 매섭게 추워진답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좀 기온이 올라가서 그러는데, 아, 기온이 떨어졌으면은 이게 눈으로 바뀌어서 내릴 텐데, 그래도 뭐 그렇게 어, 추운 날씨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가 어, 내리는데, 야, 이것도 특유의 낙동강 용피인데, 아유, 음각 보십시오. <laughs> 음각. 어휴, 야, 이거, 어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철쭉, 아하, 철쭉꽃이 이렇게, 아, 만발해 있습니다. 확실히, 아, 물이 무, 빗물이 묻으니까 돌들이 이렇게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멋지네. 이야, 호피인 줄 알았네. 아, 참, 호피인 줄 알았습니다. 아, 야, 이게 포인트석으로, 아, 근사한데, 아, 멋집니다. 야, 이거는 뭐, 이건 뭐야? 야, 문양이 엄청납니다. 아, 진짜 뭐 뱀 허물처럼, 뱀 허물처럼. 이거 보십시오. 정중앙에 이렇게 <laughs> 꽃이 펴 있고, 자, 노을석인데, 노을석인데 칼라 보십시오. 아, 아름답네. 아름답습니다. 칼라 노을석. 아, 아, 비 참 줄기차게 오네. 아, 아침에 오늘은 좀 늦게 나왔습니다. 아우, 이게, 이게 K 작은 공간님이 알려주셨는데, 어제 라이브, 어, 방송도 하고 그랬는데, 아, 제가 늦게까지는 참석을 못했습니다. 이게 그 K 그 뭐야 작은 공간 그 동생이 세필석이라고 그러는데, 아유, 문양 보십시오. 이걸 뭐 어떻게 설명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원체 이렇게 배우는 초짜다 보니까 <laughs> 그냥 세필석이구나 이 정도지 뭐, 어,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사이즈가 뭐 엄청납니다. 이야, 참 다 예쁩니다. 다 예뻐. 아유, 돌들이 뭐 반짝반짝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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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반짝반짝 반짝 반짝 빛이 납니다. 아유.
야, 야, 이게 뜨는 태양인데, 한번 보십시오. 야, 수평선 저 너머에, 아, 동해바다 앞에 태양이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아, 멋지네. 멋집니다. 정동진 앞바다라고 해야 되나, 아, 묵호 앞이라고 해야 되나, 삼척 촛대바위 앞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동해바다는 틀림없습니다. 이야, 참 장관입니다. 장관. 이야, 이렇게 엄청나게 붉은 태양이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어김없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휴, 아, 멋지다. 참 저렇게 마음에 드는 뭐 작품성이 있든 없든 간에 제가 마음에 드는 거 한 점 이렇게 보면은 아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야, 이거는 뭐 국화석으로 봐야 되나. 하여튼 꽃이 이렇게 만발해 있고, 아, 참 비 오는 날 좀 <laughs> 아침에 좀 주저주저 했는데, 아, 나오길 잘했네. 아이, 이거는 뭐 달이 이렇게 달이 저물고 있습니다. 하하하.
아, 참. 예, 보십시오. 아, 너무 예쁩니다. 아, 노을, 노을이 이렇게, 노을이. 아, 너무 아름답네. 아우, 돌이 얼어가지고 뭐 만질 수가 없습니다. 미끈미끈합니다. 아주 얼어가지고. 아유, 아, 참. 이렇게 돌려서 찍을까? 아, 아, 아하. 뭐 호피석, 용피석 못 만나도 오늘은 동해 앞바다 떠오르는 일석을 봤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으, 저, 저, 저. 야, 야, 이건 또 어떻게 또, 아, 읽어야 되나? 이야, 오, 호박석. 아이고, 참 멋지네. 멋집니다, 멋져. 새소리 보십시오. 아유, 야, 아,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야, 이게 문양이 문양이 무슨 이렇게 아랍의 그 여자들이 쓰고 다니는 두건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머리에서 몸 전체를 가리는 그 이름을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여인상 같습니다. 아, 아하. 오늘 임기천에서 K하하가 인사 올렸습니다. 비 오는 날, 아, 내일서부터 또 추워진답니다. 오늘이 화요일입니다. 오늘 십일월 삼십일, 아, 십일월 달이 아, 마지막 하는 날입니다. 내일서부터는 십이월 일일인데 항상 건강하시고 몸 건강히 십이월 달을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임기천에서 K하하가 인사 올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여러분.